안녕하세요. 십 분 수학의 챈쌤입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부터 확인해 볼까요? 네, 이름 이쁘죠? 어, 우리 친구가 포도가 먹고 싶다니까 선생님도 갑자기 포도가 먹고 싶은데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고러한 뜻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키워드 기억하시면서요. 복습 시간부터 먼저 가져보도록 해요. 오늘은 본학습에 앞서서 수직선에서 변량을 점으로 나타내봐요. 지금 A조, B조, 자, 수학 쪽지 시험을 본 것 같은데요. 지금 단위가 점입니다. 점수가 나와 있는데 두 조 모두 다섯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보니까 진영이부터 칠 점부터 이제 연희 육 점, B조는 채연이부터 해서 구한이까지 구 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십 초 드릴 테니까 두 조의 평균 점수를 한번 구해볼래요? 자, 준비되셨죠? 시작!
평균이 육 점으로 똑같아요.
네, 우리 달자가 정확하게 얘기했었어요. A조, B조 모두 평균이 몇 점으로 같아요? 그렇죠. 육 점으로 같습니다. 그렇다면 두 조의 성적이 같다라고 볼 수 있을까? 평균만 따져보면 그런데요. 우리가 이 수직선에 이 각각의 점수들을 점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지금 진영이는 칠 점이고요. 그 다음에 승수는 육 점, 재관이 오 점, 은주 육 점, 위에다 올려볼게요. 연희 육 점. 어우, 평균이 지금 육 점인데 평균인 학생이 세 명이나 되네요. 아무래도 오 점, 칠 점 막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B조는요. 채연이부터 삼 점, 진성이 칠 점, 병수 칠 점, 민옥이 사 점, 구한이 구 점. 어? 평균은 육 점인데 평균에서 멀리 멀리 떨어져 있는 듯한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평균은 같은데요. 지금 각각 자료들을 보니까 평균으로부터 모여있고 흩어져 있고 있는 정도가 조금 다르죠? 그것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오늘 배워볼 거예요. 자, 지금부터 본학습 시작합니다. 자, 대표값에 이어서 산포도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산에 사는 포도? 살아있는 포도? 아쉽지만 둘 다 아닙니다. 자, 산이라는 글자는 흩어졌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포는 펼쳐져 있다. 자, 도는 횟수, 그러니까 도수 할 때 그 도를 말해요. 정확한 뜻은 대표값을 중심으로 변량들이 무엇을, 자, 중요하니까 밀, 밑줄 쳐놨겠죠? 써봅니다. 흩, 흩어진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값을 말합니다. 그럼 흩, 많이 흩어져 있다 아니면 모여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로 하지 않고 이것을 딱 몇이다 하나의 수로 나타내는 과정은요. 다음에 선생님이 계산하는 방법 가르쳐드리고 오늘은 이 산포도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그 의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에요. 자, 여러분들 아까도 선생님과 살짝 알아봤지만 자, 어떤 그룹에서 점수를 조사했더니 평균에 오밀조밀조밀 모여있는 그룹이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그룹은 평균 점수는 이 점수인데 뭐 들쑥날쑥 뭐 높고 낮고 이렇게 이제 펼쳐져 있는 그룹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이때 흩어진 정도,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이것은 이 평균에서 모여 있으니까 흩어진 정도가 작다, 크다. 그럼 똑같이 산포도가 작다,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대표값은 평균을 많이 사용한다라는 것도 알아두세요. 자, 그럼 산포도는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여러분들 대표값만으로는 어떤 자료의 특징을 완전하게 다 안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아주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아주 옛날에 전쟁 중에 장군이 병사를 이끌고 전쟁터를 가다가 강을 만났어요. 어, 강의 수심이 얼마나 될까 고민하던 중 지나가는 마을 노인한테 물었습니다. 노인, 저 강이 얼마나 깊소? 그랬더니 음, 약 평균 백오십 센티미터쯤 돼요 라고 대답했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강이 흘렀을 때 평균 바닥에서부터 수심이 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자, 병사들의 키를 쫙 봤더니 키가 가장 작은 병사가 백육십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장군이라면 강을 건너라! 라고 명령 내릴 거예요. 근데 그 장군 그렇게 내렸어요. 음, 빠져 죽진 않겠군. 그런데요, 대부분의 병사들이 빠져 죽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 평균 백오십 센티미터라는 거는 다 일률적으로 이 수심이 같지는 않겠죠. 어떤 부분은 움푹 파여가지고 쑥 들어가 있고 어떤 부분은 막 튀어나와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군이 만약에 대표값뿐만 아니라 산포도에 대한 공부를 좀 했다라면요, 강을 건너시오라는 이러한 명령은 내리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산포도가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거 이야기로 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또 두, 하나 더! 우리 두 친구의 자료를 선생님이 가지고 왔습니다. 오 회에 걸친 성적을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그렸는데 지금 두 친구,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오 회에 걸친 성적을 모두 더해갖고 오로 나눴더니 평균이 오 점으로 같았어요. 어, 그럼 두 친구의 성적이 평균은 같다라고 하지만 곰곰이 관찰을 해보면 흩어진 정도를 관찰을 했더니 조금 다르대요. 자, 우리 신우부터 볼까요?
점수를 알아봤더니요. 저 지금 오 점, 이외의 점수는 육 점, 사 점, 사 점, 육 점입니다. 어때요? 막대 그래프만 보더라도 이 평균 근처에서 왔다 갔다 왔다 하고 있어요. 그럼 지우의 성적을 봤더니 일 회의 성적은 지금 일 점이고요. 그 다음에 오 점, 삼 점, 칠 점, 구 점. 컨디션이 나쁠 때는 막 일 점밖에 못 받고 좋을 때는 막 구 점이나 받고 들쑥날쑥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흩어진 정도로 봤을 때 평균으로부터 흩어진 정도는 자, 누가 성적이 더 고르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달자 대답해 보세요.
신우요.
네, 아주 잘했어요. 성적 고른 거는 신우죠. 그죠? 그러면요, 산포도가 더 큰 사람은 누구일까요?
신우요.
지우요.
어? <laughs> 자, 우리 지금 다름이하고 달자가 다른 대답을 했는데 산포도는 흩어진 정도하고 같아요. 물론 하나의 수로 딱 나타내서 비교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두 자료를 비교했을 때는 흩어진 정도가 작고 큽니다. 들쑥날쑥. 그러니까 산포도가 신우의 자료가 산포도가 더 작다. 둘 중 지우의 자료가 산포도가 크다 라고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어떻게도 자료를 분석할 수 있느냐? 자, 평균에 모여있기 때문에 그렇죠. 성적이 고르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우리 달자가 대답 잘했죠? 그러면 지우는 산포도가 크니까 들쑥날쑥 어, 컨디션에 따라 너무 달라요. 바로 성적이 고르지 못하다. 고르지 못하다라고 자료를 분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좋아요. 그럼 우리 다름이 오늘 내용 정리해주세요.
평균을 중심으로 변량들이 흩어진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값을 산포도라고 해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스피드 퀴즈 나갑니다.
오요.
우리 다름이 잘했어요. 변량들이 대표값에 오밀조밀 모여있으면 흩어진 정도 작은 거 맞고, 그럼 산포도는 흩어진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거기 때문에 흩어진 정도가 작다면 산포도 또한 작다라는 거는 맞는 말이죠. 그래서 정답 오 맞습니다. 대표값을 중심으로 변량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것을 무엇이라 한다. 자, 네모 안에 오는 것이 오늘의 주인공이기도 하죠. 바로 산포도의 뜻. 자, 산포도는 대표값을 중심으로 이 대표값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평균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평균을 중심으로 변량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것을 산포도라 한다라고 했어요. 그럼 문제로 돌아와 네모 안에 올 수 있는 단어는 맞아요. 오늘의 주인공인 산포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표는 희수와 지아가 오 회에 걸친 수학시험 점수를 나타낸 것이다. 자, 희수와 지아가, 지아의 수학시험 평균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일 회부터 오 회까지 희수와 지아의 각각 이제 점수가 나와 있는데요. 자, 일단 평균 구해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평균 구하는 방법. 별량을 모두 더한 다음에 별량의 개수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럼 먼저 우리 희수부터 구해볼까요? 자, 별량을 모두 더한다. 일 회 점수부터 오 회 점수까지. 육 더하기 육은 십이, 십이에서 칠을 더하면 십구, 육을 더하면 이십오, 이십오 더하기 오는 삼십이죠. 그런 다음에 오 회에 걸친 시험이니까 오로 나눠주면 육 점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지아는 십 더하기 영은 십, 여기다 일을 더하면 십일이고요. 여기서 구를 더하면 이십, 자, 이십에서 십을 더하면 삼십. 어? 합은 같네요. 그래서 지아와 희수 모두 평균은 육 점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자, 다음 표는 오 회에 걸친 수학시험 점수 그대로예요. 앞에 거랑 표가 같고요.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하여라 라고 그랬는데, 자, 지금 이 산포도가 크다 작다. 지금 두 친구가 아까 평균 구했을 때 같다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 평균하고 별량들을 비교했을 때 우리 어떻게 이제 산포도하고 연결지어서 생각할 수 있느냐? 점수들이 평균을 중심으로 가까이 모여있으면 오밀조밀 한다면 산포도는 어때요? 흩어진 정도니까 흩어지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산포도는 작다라고 봐야 되겠고요. 자, 만약에 별량들이 평균을 중심으로 멀리 멀리 오야오야 흩어져 있으면 산포도는 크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각 해의 점수와 평균을 비교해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지금요. 우리가 희수의 점수는 이라고 물었으니까 희수 점수 보세요. 평균이 육 점이란 말이죠. 근데 평균이죠. 평균이죠. 칠 점은 평균보다 일 점 높고요. 얘도 평균이고요. 어때요? 평균보다 일 점 낮고. 그러니까 평균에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아, 그래서 희수의 점수는 평균에서 가까이 모여 있기 때문에 산포도가 작다라고 할 수 있어요? 크다라고 했어요? 모여 있으니까 안 흩어졌어, 얘네들이. 그래서 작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반대로 여기가 지하의 점수는 이라고 물었다면 십, 영, 일, 구, 십. 평균 육인데 막 흩어져 있어요. 십 점에서 영 점까지. 그러면 이때는 멀리 흩어져 있으므로 산포도가 크다. 이 두 단어에 이제 동그라미 표해줘야 되겠죠? 정답은 가까이 모여 있으므로 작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스스로 별별 퀴즈 꼭 확인해 보세요.